기업 관계자 여러분, 지금 한국 경제에 심상치 않은 논란이 있습니다. 바로 노란봉투법 때문인데요. 이 법안이 대체 뭐길래 재계는 물론 외국인 투자 기업까지 한국 시장 철수까지 거론하고 있을까요?
간단히 말해 이 법은 노동쟁의 시 기업의 손해배상 책임을 제한하고 사용자 범위를 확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
문제는 이 법이 경영의 불확실성을 극대화시키고 외국인 투자 유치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
과도한 배상 책임 제한은 노사 갈등을 부추기고 사용자 범위 확대는 예측 불가능한 법적 리스크를 안겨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죠.
외국 기업들의 이탈은 결국 국내 산업 생태계를 약화시키고 장기적인 경제 성장 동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. 기업을 경영하는 여러분에게는 투자 위축, 생산성 하락, 그리고 나아가 고용 감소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죠.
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기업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 취업왕 원픽이 복잡한 경제 이슈 속에서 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전략을 제시해드립니다.
지금 바로 구독하고 변화하는 경영 환경 속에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통찰력을 얻어가세요.